목주름만 없어도 십 년은 젊어 보일 수 있는데요.
필러나 각종 시술 없이 하루 일 분이면 세로 목주름을 지우는 초간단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세로 목주름은 가로 목주름이랑 다르게 전형적인 피부 노화 현상으로 생기기 때문에
피부가 탄력을 잃지 않도록 하루 일 분씩만 투자해주셔도 지긋지긋한 세로 목주름을 막을 수 있는데요. 먼저 턱을 앞으로 내밀면서 목 근육을 충분히 스트레칭 해주시고요. 주먹을 쥔 상태에서 윗방향으로 이십 회씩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목을 쓸어 올려줍니다.
그리고 양옆에 튀어나온 근육을 엄지와 검지로 꾹꾹 잡아주면서 마사지를 해주면 되는데요.
마사지를 하실 땐 피부의 마찰을 줄이고 탄력을 채워줄 수 있는 크림을 발라주면 더 효과적입니다.
특히 시카콜지 크림은 보습력이 뛰어나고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성분이라서
목주름 마사지를 할 때 사용하면 늘어졌던 세로 목주름의 탄력을 잡아주는데 매우 효과적이라고 하는데,
피부 장벽과 탄력 케어에 효과가 좋아서 샵에서도 많이 사용하는데 대부분 샵에서는 탱글 팩토리 크림을 쓴다고 하는데요.
이렇게 하루 일 분만 투자해줘도 늘어졌던 세로 목주름을 팽팽하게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영상 저장하고 따라해보시면 엄청난 효과를 보실 겁니다.